미국사는진돗개도리.
도리. <laughs> 도리야, 사람 왔어. <laughs> 어, 그랬죠. 이제 말도 해, 도리야. <gasps> 응, 사람 왔어. 택배 아저씨 왔지. 그치? <laughs> 아우. 도리, 거기 stay 하고 있어? 엄마, 저 택배 가지고 와야 되니까. 거기 stay해. Stay? Stay? 오, 말도 해. 이제 말도 해. 응? 기다려. 아이고. 예, 제가 택배 이거 하고 요즘 꽃 키우는 거. 아이고, 근데 왜 그러지? 꽃이? 아, 도리, 도리, stay. 도리, stay. 발로 잠깐만. 야, 잠깐만. 기다려. 도리, 기다려. 도리, stay, stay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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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너 실망이야? 실망이다. 응? 엄마가 저기 앉으라고 했잖아요. 까먹었어? 까먹었어? 일로 와. 택배야, 택배. 이거 아빠가 뭐 시켰어. 이거 뭐야? 어? 잠깐만. 뭐야? 이거 또 룰루레몬에서 뭐 시켰네, 시켰어. 한번 보자, 우리. 아, 잠깐만, 이거 자기 거 시켰나 봐. 자기가 이거 룰루레몬에서 뭐 사 입고 싶으니까 괜히 나 데리고 가서 옷 사고. 봐봐. 아이고, 샀네, 샀네, 자기 거. 아유, 참. 아유, 어머. 바지 또 샀어, 바지. 아이, 참. 자기 바지 사, 쭈, 아유. 샀네, 샀어. 근데 그럴 줄 알았어. 자기가 룰루레몬 입고 싶으니까 괜히 막, 사면 내가 뭐라고 할까봐 이렇게 샀네요, 샀어. <laughs> 그치, 도리야. 제가 원래 저는 이렇게 온라인 쇼핑을 안 해요. 잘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해요. 막 몇 년 됐어요. 몇 년 끊었어요. 근데 아니, 잘 저는 그냥 뭐 가서 어렸을 때야 애들 데리고 쇼핑하기가 힘드니까 온라인 쇼핑했는데 이제 애들 크고 뭐 저도 여유적인 시간이 있으니까 이제 저는 그냥 매장 가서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. 온라인보다. 근데 저희 신랑은 맨날 이렇게 뭐 온라인으로 뭘 사요. 그래서 뭐 물건이 와도 저는 뜯어보지 않는데 이거는 왠지 뜯어보고 싶더라고. 이거 자기 사려고 나 데리고 가가지고. 그치, 도리야? <laughs> 도리야? 도리야, 도리, 도리, 그치? 응, 응. <laughs> 아빠 가방도 사고, 그치? 참.
아, 근데 왜 자꾸 이 룰루레몬 이렇게 하냐면, 여기 미국은요, 엄마들이 이렇게 레깅스를 입고 다녀요. 운동복을 학교 행사에. 저는 좀 모르겠어요. 약간 좀, 아직까지는. 그래서 저희 신랑이 이렇게 fun run이라고 애들이 이렇게 달리는 행사가 있어요. 학교 기금 마련 행사예요. 그거를 하는데, 물론 이제 그 fun run 뭐 그런 행사죠. 약간 운동회 같은 행사인데, 엄마들이 다 레깅스 막 그렇게 입고 온 거예요. 근데 저희 신랑이 너도 레깅스 입고 다니라고 학교에. <laughs> 네, 그냥 뭐 레깅스에 치마 이렇게 입고 이런, 저도 레깅스 좋아하죠. 좋아하는데 그 완전 운동복 막 엉덩이 다 드러나 있는 그렇게는 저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. 예, 그 정도 용기는 아직 아니에요. 근데 여기 미국 엄마들은 그렇게 많이 다녀요. 그래서 저희 신랑이 야, 너도 저렇게 <laughs> 룰루랄라 룰루랄라라고 룰루레몬 이렇게 입고 다니라고 학교에. 근데 내가 아, 오빠 나는 그러고 싶진 않다고 그랬었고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하긴 했었어요. 근데 자기가 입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저를 입히는 것보다도. <laughs> 아, 도리, 봐봐. 도리, 이렇게. 도리. 그렇습니다. 아무튼 우리 오늘 도리가 택배 아저씨 보고 반응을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봤네요. <laughs> 도리야, 여기 인사드려야지. 또 말해봐. 오, 이런 거 말해봐, 도리야. <laughs> 저번에 사람 이렇게 왔었을 때 진짜 유리창 뚫고 나갈 뻔 했었어요, 도리가. 도리 누구 왔어? 도리 택배 아저씨 왔어. 봐봐. 어휴, 깜짝 놀랐어. 응, 괜찮아. 도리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도리가 이렇게 택배 아저씨가 오면 이 유리창을 뚫고 나가려고 그래요. <laughs> 괜찮아. 그래서 여기 미국에 이렇게 우체부 아저씨나 이런 택배 하시는 분들은 꼭 dog treat 갖고 다니세요. 예, 좀 아이들 이제 친숙하게 하려고. <laughs> 엄마 깜짝 놀랐어, 도리야. 너 네 일에 충실했어? <laughs> 도리야, 근데 일로 와봐. 도리, stay, stay. 도리, come. 여기 place 해야지. 엄마 저거. <laughs> 응, 응, 맞아. 응, 응. 이렇게 기지개. <laughs> 도리 기지개 해줘. 응, 알았어. 도리 엄마 저거 택배 가지고 올 테니까 여기 앉아있어. 도리, stay.
Good boy, good boy. Place. Good place. Place. 잘했어. 도리 잘했어. 얘가 작년까지만 해도 문만 열리면 막 얼씨구나 좋다고 탈출했는데 요즘에는 철이 들어가고 있어요. 괜찮아요, 요즘에는. 도리 place. 엄마가 저거 택배 가지고 올 동안 앉아있는 거야. 비가 왔네? 기다려. 알겠지? 기다려. 그래도 아차. 도리! 너 place! 너 <laughs> 도리야! 어떻게 너 도리 일로 와봐. 앉아봐. Place 하라고 했잖아, 엄마가. Place. 못 알아들었어? 아이고. 도리야, 엄마가 저기서 place 하라고 했잖아. 너 지금 엄마가 네 칭찬하고 있었는데 네가 이렇게, 응? 말 안 들으면 어떡해. 아이고. 잠깐만. 이 손은 괜찮네. 제가 오늘 그 아침에 하루 종일 그거 마늘 빻아가지고 마늘 냄새가 나는 줄 알았는데 괜찮네요. <laughs> 우리 엄마가 네가 뭔지 궁금하지? 뭔가가 왔다. 아빠가 뭐 시켰나 봐. 응. <laughs> 아이고, 털이 또 빠졌어. 이봐. 털이 막. 이봐. 이거, 잠깐만요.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나와 있는 데가 있어요. 딱 뽑으면 막 이렇게. 잘했어. 여기 또 있다. 여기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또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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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렇게. <laughs> 꼬리. 짠. 짜잔. 이게 우리 도리의 최대의 매력 포인트. <laughs> 아이고. 털이 또 빠지기 시작하는. 도리는 1년 12달 털갈이? 따로 시기가 없이 계속.
한번 또 이거 털 빗어야겠네. 그치, 도리야. 도리야, 너 근데 오늘 조금 실망했다. 엄마 저 place 하면 저기 앉아있어야지. 응? 탈출하고 싶어서 그래? 도리, 그리워? <laughs> 탈출하던 시기가 그리워? 그런 거야? 보자, 얼굴 좀 봐봐. 아이, 잘생겼어. 오, 자, 기지개, 기지개. 아침에 저랑 딱 눈 마주치면 기지개를 해요. <laughs> 아이, 자, 아유, 오늘도 날씨가 꾸리꾸리 해가지고. 응? 도리, 맞아. 엄마가 오늘 너 데리고선 형아 축구 연습 같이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이래가지고. 응. 매력 발산하는 거야? 엄마한테? <laughs> 잘생겼어. 가는 거야? 이렇게 집 바깥에 보는 거야? <laughs> 저기 사이로 이렇게 바깥에를 보더라고 얘가. <laughs> 웃기죠?
도리는 사람입니다. 구독 잊지 마세요.